가정뉴스.
야, 너희들 그거 알아? 지난번엔 영양이 왜 그리 중요한지 얘기했잖여. 오늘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요놈들이 어떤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볼겨. 진짜 슈퍼파워 그 자체란께. 교과서에 보면 말이야, 영양소는 우리 몸에서 크게 세 가지 일을 한다고 했잖여. 첫 번째 슈퍼파워는 바로 에너지 공급인겨. 번개처럼 말이여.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 요런 영양소들이 말이야, 우리가 숨쉬고 움직이고 머리 쓰는 모든 활동에 필요한 힘을 팍팍 준다니께. 딱 자동차 기름 같은 역할이여. 위급할 땐 일일구, 탄단지는 사사구 암기하란 말이여. 두 번째 슈퍼파워는 몸 뚝딱뚝딱 신체 조직 구성인겨. 우리 몸은 단무지물로 이루어진 거 알고 있지? 단백질, 무기질, 지방, 물, 그리고 탄수화물 중 일부도 우리 근육이나 뼈, 피부, 머리카락 같은 거 만드는 재료가 된다니께. 낡은 건 새 걸로 바꾸기도 하고 말여. 우리 몸 짓는 건축 재료라고 보면 딱인겨. 세 번째 슈퍼파워는 몸속 살림꾼 생리기능 조절인겨. 쌤이 땀이 빗물처럼 난다고 했었지. 단무비물인겨. 단백질, 무기질, 비타민, 물 요런 영양소들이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신기한 활동들을 조절하고 돕는겨. 음식 소화시키고 몸 온도 일정하게 지키고 감기 같은 거 막아주는 면역력 키우고 말여. 우리 몸의 복잡한 시스템을 돌리는 똑똑한 사령탑 같은 거지. 어때? 대단하잖여? 영양소의 요 세 가지 슈퍼파워 진짜 기특하쥬? 이 중요한 일들을 다 잘하려면 말여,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편식 없이 골고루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. 편식 않고 밥 잘 먹어서 영양소의 슈퍼파워를 팍팍 채워놔야 너희들 건강하고 쌩쌩한 청소년기를 보낼 수 있는겨. 아이고, 쌤 말이 뭔 얘긴지 알겠지?
다음 이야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